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은혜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흔히 우리가 이 오늘 읽은 이 본문을 원시 공산주의의 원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성경에서 혁명적인 또는 세상을 바꿔놓을 수 있는 그 무엇인가를 끄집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어떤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이념에 따라서 사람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었던 것에 기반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가장 중요한 시작은 이 장 사십일 절 때문에 이 본문이 시작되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십일 절에 보시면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즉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는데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예루살렘의 상주 인구가 만 명이 되지 않는 시대에 유월절이 되면은 십삼 명, 십삼만 명에서 그 이상으로 인구가 폭증하죠. 순례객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그 순례객들, 전 세계에 있는 각처에서 온 사람들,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어떤 상황이 생겼는가 하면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거죠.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무려 삼천 명이나 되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회개를 한 거예요. 자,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회심했다. 예루살렘 상주 인구가 만 명 넘기가 쉽지 않았던 시대라고 본다면 삼천 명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교회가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성전에다가 옆에서 텐트 치고 있었던 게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다 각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이 사람들의 집에 가정교회를 이루어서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본문을 바라보게 될 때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이 좀 다르게 이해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낮에는 막리를 나갑니다. 요즘으로 치면 그냥 육체 노동을 하러 일하러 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의 본업은 막리를 나가는 데 있지 않아요. 또 어떤 사람은 막리를 나가지 않고 계속 그 가정집에 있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어, 기도하기를 힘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독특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떤 일상적인 생활을 지금 뒤로 하고 자기들에게 주어져 있는 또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계속 탐구하고 추구해 가는 과정이에요. 자, 그래서 사도들로부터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고 사람들이 한 믿는 사람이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이 각 가정집에 지금 흩어져서 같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물건을 통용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럴 수밖에 없겠죠. 네 것 내 것이 없어요. 가정마다 뭐 많아봤자 다섯 명이 있었는데 갑자기 그곳에 두 배나 세 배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침대가 있어서 자는 게 아니고요. 그냥 땅바닥에 자는 거죠. 방바닥에. 그래도 그들은 불평하지 않고 은혜를 사모하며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나눠주었다. 그렇겠죠. 돈이 좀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 없는 사람도 마찬가지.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무엇을 주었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각자의 집에 거하고 있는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먹여 살려야 되니까 또 그 사람들도 일도 하겠지만 옛날에 뭔 일이 그렇게 많았겠습니까? 그러니 그 사람들이 다 어떻게 하겠어요? 각 사람의 필요에 대해서 오늘 뭐가 필요하다 하면 그거 갖다 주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서로 가지고 있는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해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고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의 행각이라고 하는 베드로가 설교를 했던 바로 그 곳에 사람들이 모여서 저녁마다 모여가지고 기도하고, 그리고 집에서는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 성찬식을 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성찬식, 이번 주도 성찬식을 하겠습니다만은 원형은 무엇인가 하면 자기가 예수님께서 떡을 떼고 포도주를 마신 것에 기인하지요. 근데 그것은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조금만 먹고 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식사를 하시면서 그거 예식을 행했던 겁니다. 그래서 매일 저녁마다 모여가지고 성찬식을 했다고도 할 수 있는데, 다르게 보면은 공동 식사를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까 성찬식을 행한다고 하는 것, 그것은 밥을 먹는 행위이고 밥 먹을 때마다 예수님의 삶과 죽으심에 대해서 계속 묵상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는가 하면 사십칠 절에 하나님을 찬미하고 중요한 것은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습니다. 이 사람들의 모습이 순전했고 어떤 개인적인 이득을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증거하는 모습. 사람들이 그것을 보니까 정말 어느 곳에서도 경험해 보지 못하는 공동체의 모습이 있는 것이죠. 지금 대한민국의 교회, 전 세계의 교회가 이 모습을 회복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했다. 잘 보십시오. 이 사람들이 전도했다는 얘기가 있습니까? 실제로는 전도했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그들의 삶의 모습 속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전심으로 자기의 모습, 자기의 상황 속에서 온전하게 어떻게 보면 매몰되어서 주위에 누가 뭐라고 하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외하는 일만 일 삼았는데 그것이 어떻게 됩니까? 놀랍게도 구원의 계기를 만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초대교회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이 온 우주가 시작되는 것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빛이 있어라, 빅뱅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말씀하셨을 때 이 세계가 시작되었어요. 처음에 무엇이 있었을까? 쭉 타고 들어갈 때 지금의 우리가 이 건물을 이루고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이런 것의 원형의 모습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바로 이 오늘 본문에 접하게 되는 겁니다. 이 본문에 초대교회에 중요한 네 가지 요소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사도들의 가르침이 중요했고, 두 번째는 공동체가 네 것 내 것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찬이 있었고 기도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이 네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교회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우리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뭡니까? 공동체의 성격을 소유한 재산 소유 공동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떡을 떼고 기도하는 이 일상적인 모습이 우리가 가장 힘들어하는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또 이번 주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가 이, 이것에 대한 어떤 소망, 여러분 공동체 경험을 어디서 해봤느냐가 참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이런 공동체를 어디서 경험해 보셨어요? 말씀의 중심이 되고 기도와 찬양과 또 각자가 가지고 있는 것을 서로 나누는 이 모습, 여러분 이런 것들이 어디에서 경험되었습니까? 이 참 중요한 질문이거든요. 여러분 이 경험을 운동하는 분들, 예를 들어서 조기 축구에서 경험했다. 그러면 그게 그 사람의 인생에 아주 중요한 공동체 경험이 됩니다. 가정이 그런 경험이 될 수가 있겠고요. 군대에서도 그런 경험을 할 수 있겠죠. 한 팀이다, 이렇게 될 수가 있겠어요. 또 직장에서도 그죠? 우리 직장, 우리 일터는 좀 다르다. 교회의 모임이 그런 모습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런 모임을 또는 그런 경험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이것도 다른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경험이었는데 뭐 지금 이 시간에 하긴 그렇지만 아무튼 대학교 다닐 때 성경 연구하던 한 모임에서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런 경험을 해보았느냐 안 해보았느냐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 경험은 나 자신의 존재, 나 자신의 어떤 소유 이런 것들이 없어지고 하나가 되어 있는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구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애쓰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군에서 신앙 전력화를 하는 가장 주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위기 시에 내 동료를 위해서 내 자신의 목숨을 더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이죠. 그럼 그렇게 될 때 전쟁에서 싸워나가는 무시무시한 힘을 가지고 있는 공동체가 됩니다.